안녕하세요. 전국의 슬기로운 반려인 여러분, 눈맞춤 동물교감 상담소 게릴라 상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입질하는 반려견, 사람을 무는 반려견 어떻게 교육하면 좋습니까? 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그렇지만 제가 입질하는 아이 교육을 시키지는 않을 겁니다. 대신에 오늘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입질하는 아이 교육 이전에 우리가 해야 하는 것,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무엇을 말하고자 하느냐면요. 우리가 어린아이가 학교 가서 공부해서 올라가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렇죠? 초등학교 때 배워야 하는 것이 있고, 중학교 때 배워야 하는 것이 있고, 고등학교 때 배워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초등학교 때 배워야 되는 것을 배우지 않았는데 갑자기 중학교, 고등학교 수준의 교육을 한다면 이 아이가 잘 따라 할 수 있을까요? 아마 힘들겠죠. 더하기 빼기를 모르는데 갑자기 곱하기 나누기, 아니면 그거보다 더 심한 미분적분을 교육한다면 이 어린이가 잘 따라서 교육을 할 수 있을까요? 아마 힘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입질하고 사람을 무는 아이 교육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라고 하시는데, 그것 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해야 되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교육을 해야 한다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교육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앉아 기다려입니다. 앉아 기다려를 교육시키는데 그 앉는 어떻게 앉아야 되는지, 기다려는 얼마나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은 좀 차이가 있고, 그 동작을 정확하게 하느냐 안 하느냐 이런 또 차이가 있어서 그런 것들은 전문가의 소견을 듣고 도움을 받아야 하겠지만, 우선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내 반려견에게 앉아 기다려를 시키실 줄 알아야 됩니다. 간혹가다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앉아 했는데 아이가 앉다가 많은 동작을 했는데도 어우, 우리 애기 너무 잘 앉았어요. 막 칭찬을 해주시고, 기다려 했는데 기다려가 1초, 2초가 아니라 그냥 기다려 하고선 바로 간식을 주시는 그런 보호자들도 많이 계십니다. 우리 아이가 너무 이쁘다 보니까 하는 게 앉는 신용만 해도 너무 이쁘고 기다려서 0.1초만 기다려도 너무 이뻐하는 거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그것은 앉아 기다려가 아닙니다. 네, 앉아 기다려는 보호자의 말 한마디에 정확한 동작을 하고 기다려도 최소 1분, 5분, 10분 이렇게 교육을 기다릴 줄 아는 교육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아이의 개월수에 따라서 2개월, 3개월짜리에게 5분 기다려, 이것은 좀 무리겠죠. 네. 이 아이의 성품과 나이 여러 가지를 다 고려해서 앉아 기다려를 시키시고 그것이 점점점 늘어나게끔, 아까 초등학교 교육, 중학교 교육, 고등학교 교육이 있다면 그 단계를 점점점 늘려나가는 교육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아마 초등학교는 수업이 한 40분 하나요? 그 다음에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가면 45분, 50분 이렇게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아주 어린 아이들인데 유치원 학생들에게 너희 1시간짜리 50분 수업이니까 50분 동안 꼼짝하지 마. 아이들 다 난리가 나겠죠. 우리 반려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는 교육뿐만 아니라 다른 교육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교육인 이 앉아 기다려를 제대로 할 줄 알아야지 그 다음 단계의 교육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교육을 하더라도 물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더 잘 하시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 집에서라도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우리 애한테 뭘 가르쳐야 될 것 같고 물지 않게 해야 될 것 같고 여러 가지를 하셔야 된다면 제일 먼저 앉아 기다려, 이 두 가지를 꼭 잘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